안녕하세요. 연극으로 떠나는 모험 세 번째 시간, 저는 탐험가이드 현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시작부터 게스트분들과 함께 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시죠.
안녕하세요.
네, 탐험대장 박종욱님 그리고 게스트 정윤지, 신엘라님 지난주에 이어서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활동을 하기 전에 오늘도 게스트분들이 예전에 했던 연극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누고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기억나는 뭐 그런 거 없습니까? 뭐 엔지 났었다거나 아, 네.
났다. 났다.
이렇게 준비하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없습니까?
아, 저는 그, 아, 대학교 때 연극을 했었는데 부조리극이라고 해가지고 대사가 서로 안 이어져요.
음.
티키타카가 잘 안 돼가지고 그 대사 외우는 거 엄청 진짜 엄청 긴장하고 외웠는데 중간에 한번 아니나 다를까 제가 대사를 완전 다 까먹어가지고 상대방이 저를 엄청 엄청 큰 눈, 눈을 크게 뜨고 쳐다봐서 어, <laughs> 아, 내가 틀렸구나.
어. 어, 크게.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제가 근데 뭔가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사람은 아니어가지고 그 선배가 딱 이렇게 수습을 해주고 이렇게 넘어갔다는.
음. 그래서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laughs> 그 상황을 한번 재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리학이라는 건 아주 훌륭하군.
남용만 하지 않는다면 그렇지요.
살아간다는 건 이상한 거야.
천만에 그보다 더 자연스러운 일은 없지. 그 증거로 모든 사람이 다 살고 있으니 말이야.
죽은 사람이 산 사람보다 더 많은 걸. 죽은 사람 수는 자꾸 느는데 산 사람 수는 극히 적으니 말이야.
죽은 사람 사람 죽은 사람이야 숫자 아무것도 없는 건데 그런 걸 가지고 얘기를 하다니. <laughs> 죽은 사람이 자네를 괴롭히기라도 한단 말인가? 존재하지도 않는 것이 어떻게 자네 마음을 괴롭힌다는 거지?
난 내가 존재하고 있는 건지 어떤지를 모르겠어.
자넨 존재하고 있지 않네. 자네 생각을 안 하니까, 자넨 생각을 안 하니까 말이야. 생각을 좀 하게. 그럼 존재하게 될 테니.
삼 단 논법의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모든 고양이는 죽기 마련이다. 소크라테스도 죽는다. 그러므로 소크라테스는 고양이다.
결국 자넨 틀려막은 인간이야.
그것 보십시오.
누구? 음.
거짓말쟁이고, 어? 자넨 입으로는, 입으로는 인생에 관심이 없다고 말하면서 어떤 사람한테는 대단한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 말이야.
다시 고양이 얘기로 돌아갈까요?
그렇다면 소크라테스가 고양이였겠군요.
논리학은 우리에게 그렇다는 걸 증명했죠.
자넨 그 여자에게 자네의 이런 처량한 꼴을 보이고 싶지 않다면서, 어?
말씀하시죠.
어, 저는 이제 이천십육 년에 여기서 했었던 연습을 하고 있었던 중이었는데 리허설이었어요.
아.
근데 이제 저의 연기를 보더니 그 이제 한참 몰입한 줄리엣으로서의 연기를 보더니 바로 이 옆에 있는 엘라 언니가 어씨 또라이 같아 진짜. 그 정말 질색하는 그 표정과 말투로 그 상황이 되게 너무 기억에 남는 거예요.
어.
그리고 웃음을 꾹 참고 리허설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사실 또라이 같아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 이게 그 훌륭한 찬사 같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배우한테.
아, 잘 표현된 건 거죠, 캐릭터가.
음, 네, 그때 어떤 마음이었나요?
아니, 잘 기억은 안 나는데 <laughs> 정말 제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하고 싶은 말 했던 것 같은데요.
아, 네.
정말 마음에서 우러난 마음의 소리.
네.
어. 자, 아무튼 간에 그러면 어, 그때 장면이 어떤 장면이었는지 기억이 나세요?
네. 그 이제 줄리엣이 오디션에 떨어지고 나서 이제
줄리엣이 떨어진 게 아니고 <laughs> 제가 이렇게 헷갈릴까봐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또 준비하셨군요.
아, 그때 이제 두 분 다 출연하셨던 죽은 시인의 사회가 아니라 죽은 신의 사회라고 예, 제목을 붙였었어요.
음. 아, 네.
근데 상황이 이런 겁니다. 어, 지방대학교에, 지방에 있는 어느 한 대학교에 철학과 이 동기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철학과가 폐과가 되죠.
아.
그래서 이 단골 포장마차에 가가지고 서로 빠이빠이 인사하고 각자의 갈 길을 뿔뿔이 흩어져서 가는데, 여기 동기 삼 역할을 맡았던 정윤지 씨는 어, 그동안에 성, 속으로 하고 싶었던 배우의 길을 떠나게 됩니다.
아이고. 아.
그래서 어, 오디션을 봤죠. 오디션을 봤는데 줄리엣 대사를 어, 가지고 오디션을 봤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아, 아, 줄리엣 역할이 아니라 줄리엣 대사로 오디션을 본 거네요.
예, 네, 어떻게 됐을까요?
오디션이?
네.
어.
떨어졌죠. 똑 떨어졌죠. 왜냐하면 이제 이 콧소리를 너무 많이 섞었어요. 어, 너무야 막 이렇게 해가지고 떨어졌어요. 어, 그러고 와가지고는 다시 푸념을 하러 이 포장마차에 와가지고 술을 먹다가 술이 만취해서 헛것을 보는 장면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아, 네네네. 음. 아, 네네.
레디
어, 이미 연기 들어갔어요.
액션!
누구세요? 아, 이렇게 어둠 속에서 나의 비밀을 엿듣는 분이.
포차 주인 포차 밖을 둘러본다.
누구 왔나?
이름을 말할 수는 없소. 내 이름은 당신의 원수니까.
당신 입에서 나온 말을 들은 것은 채 백마디도 안 되지만 그래도 전 그 음성을 알아요. 몬타규 댁 로미오님 아니세요?
당신이 싫다면 그 어느 쪽도 아니지요.
하지만 여길 어떻게...
못하러 오셨어요? 담은 높아서 오르기 어렵고
이까지 담은 가벼운 사랑의 날개를 타고 뛰어넘었지요.
당신의 신분으로 봐서 우리 집 식구들에게 들키기라도 한 날이면.
해낼 수 있는 일이라면 사랑은 무엇이든 해내지요. 그러니 당신네 집 식구들도 날 막진 못하오.
누구의 안내로 여길 찾아오셨나요?
자, 자, 그만하자. 너 오늘 많이 취했어.
동기 삼. 한동안 멍하니 앉아있다. 그러다가
어머나! 응, 응, 아이고, 약병아. 하지만 이야기 안 들으면 어떡하나? 그러면 내일 아침에 로미오님과 결국 결혼을 해야 하나? 이게 독약이라면 어떡하지? 신부님이 나와 로미오를 결혼시켰으니 이번 결혼으로 그게 들통날까 두려워. 날 독살시킬 셈으로 간사하게 조제한 독약이 아닐까?
포차에 취객이 들어온다.
어머나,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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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로미오의 칼끝에 찔린 티벌트의 망령이 로미오를 찾아 헤매고 있나 보네. 안 돼요!
아유, 학생, 뭐, 뭐라 그러는 거야?
아, 티벌트 안 돼요. 아, 로미오님, 저도 같이 갈게요.
아, 누구야 이거?
당신께 축배.
사장님,
동기 삼. 술을 마시고 쓰러진다.
잘냐?
네, 여기까지. 어, 이런 장면이었어요.
아,
어, 헛것을 본 거죠.
아, 네. 정말 어, 그런 멘트가 나올 만한 장면인 것 같아요.
네.
어, 장면 자체가 상당히 재미있고 어, 그리고 또 표현을 상당히 잘하, 잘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엘라 언니의 그때 그 말은 배우로서 최고의 찬사라고 제가 아. 생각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천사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이제 연극을 그 다음에 잘 안 하시는.
네. 네.
예,
아, 뭐 어쨌든 꿈보다 해몽이죠.
네, 가난하게 살 자신이 없어서. 네.
자, 그러면 다음 활동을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어, 예전에 성대모사 같은 거 잘 하신다고 예, 알고 있습니다만.
제가 아무래도 이번 서류에 좀 허위 기재를 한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도 좀 이렇게 뭔가 그래도 어, 예전에 했던 거라도 좀 뭔가 한 컷 딱 보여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먼저 짱구의 흰둥이입니다.
아.
음. 자, <laughs> 두 번째.
이거 뭐 오엑스 하면 되는
나도 할 수도 그게.
해보세요.
오엑스 하면 되는 거야?
아, 아, 안 되네, 안 되네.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무나 되는
이거네.
와, 됐어, 됐어.
어.
이제 둘리 엄마입니다. 음.
어.
음. 둘리야, 둘리야,
아, 뭔지 알 것 같아. 뭔지 알 것 같아.
아, 슬퍼.
얘가 어디 갔지? 아가야, 이리 온.
아이고, 어, 슬퍼.
아, 이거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뭔지 알 것 같아.
어, 전도연 씨.
네.
어.
오, 기대됩니다.
오.
지금부터.
근데 이제 전도연 씨 성대모사를 막 시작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해요, 막. 어! 고성태야! 나 전도연이야! 이거가 이제 보통 다 하는.
어.
아, 아까 동기삼 같은데요? <laughs>
또라이.
이거는 전도연 씨 입문용인데 이제 전도연 씨 성대모사를 조금 계속 했다 하면 이제 하는 게 있습니다.
음. 음. 아, 그죠.
영화 약속의 한 장면인데요.
어.
숨소리부터 들어주세요. 다른 여자 만나는 것만이 배신이 아니야.
아니.
네 마음속에서 날 지우는 것도 배신이야. 공상도! 네.
이정섭 씨랑 섞였는데요?
우리 성대모사 하면서 긴장 다 푸셨죠?
네.
네, 그럼 본격적인 활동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활동, 어, 지난 시간에 저희가 시작, 중간, 끝 이 세 개의 장면을 만들어 봤잖아요.
음. 네네.
네, 그것을 오늘 여러분들이 직접 여기에서 발표를 하실 겁니다.
아.
네, 발표. 어, 일주일 동안 준비를 많이 해 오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우리 그 게스트 중에 정윤지님은 어, 그 수상 소감 발표하는 음, 그 장면이었고, 이는 나, 내가 연극을 한다면, 그래서 앵무새 죽이기라는 상정 소설을 어, 가지고 어, 자기가 어, 이렇게 모놀로그를 준비하셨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음. 네, 맞아요. 네. 음. 소설. 네. 음. 음.
그러면 어, 우리 이 정윤지 게스트의 에, 이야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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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오늘은 드디어 내가 손꼽아 기다리던 그날이다. 하나, 둘, 셋. 어제 저녁을 먹는 게 아니었는데. 드디어 나는 수많은 기자들과 카메라 앞에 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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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부모님 너무 감사하고요. 소속사 사장님, 어, 재계약은 없을 거고, 어, 꼭 제가 이런 순간이 오면 얘기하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요. 어, 제가 좋다고 쫓아다닐 때 모질게 저를 찾던 수많은 남자들에게 꼭 오늘 한마디 하고 싶었는데, 어, 그때 그 남자들 안 만나서 오늘 이런 날이 온 거라고 생각하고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보면서 꼭 배 아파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름다운 밤입니다. 아씨. 아, 이제 살 것 같네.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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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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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이제 와서 이러면 무슨 소용이람? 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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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 쪼다들. 드디어 복수를 했다.
아저씨 안녕하세요. 저 스카웃이에요. 옛날에 어렸을 때 오빠랑 그 집 앞에서 아저씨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막 장난을 쳤던 기억이 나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막 그 안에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악당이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막 장난을 쳤던 것 같아요. 그때 그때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집에 불이 날 뻔했잖아요. 그 거기 안에 있는 사람을 이렇게 끌어내야 된다 내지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장난을 쳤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엄청 심한 장난이었고 불까지 날 뻔했잖아요. 다시 돌이켜보면 너무 짓궂은 장난이었다. 어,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막 음식물도 놓고 가고 막 나무도 막 훼손하고 오빠랑 저랑 그랬었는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얼마나 시끄러웠을까. <laughs> 이 아이들은 왜 여기서 있지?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았는데 돌이켜 생각을 하면 너무 짓궂은 장난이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아빠한테도 많이 혼났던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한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고 그냥 있는 분인데 왜 거기 가서 그렇게 장난을 하냐라고 하면서 많이 혼났었는데 사실 우리들끼리 가서 그런 짓궂은 장난을 쳤던 거에 대해서 너무 죄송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저희 오빠가 위기에 처했을 때 도와주셨잖아요.
뭔가 되게 무서운 곳에 있는 무서운 사람 내지는 무서운 어떤 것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사건을 겪고 난 후에 아저씨를 보니까 너무 죄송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죄송했었어요. 몸도 막 안 좋으시고 약해지셔가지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음, 굉장히 저희들 장난이 짓궂었구나, 아빠의 말씀이 맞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때 당시 오빠를 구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사실 막 주변에서 이웃들이 되게 안 좋은 말도 많았고 소문도 많았는데 아저씨를 보고 저희를 도와주시고 하는 일을 겪으면서 아저씨한테 더 도움이 되고 싶었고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어 같이 나왔잖아요. 같이 집 앞을 나서고 저를 데려다 주시려고 나왔는데 제가 부축을 해드렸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주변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보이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저씨 부축을 하고 가는 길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저씨가 저를 보호해 주는 것처럼 생각이 들게 그런 모습으로 보이게 하고 싶었어요. 너무 감사하고 철없는 저희들을 참아주셨고 <laughs> 결정적인 순간에 주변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뭐라 했지만 저는 정말 좋은 마음을 가지고 계셨던 분이라는 거를 느꼈고요. 앞으로도 뭐 서로 잘 지내겠지만 어, 좀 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어, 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저씨 감사합니다. 저희 오빠도 많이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모놀로그까지 해서 활동을 다 마무리했는데요. 어떠셨나요? 좀 이렇게 소감 한번 나눠볼까요?
어, 제가 그때 연극교실에 참여했던 게 오 년 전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정말 삼십 대가 돼서 다시 이렇게 왔는데 사실 되게 전화 받고서 어, 그 시간이 지나도 기억해 주셔서 저를 다시 불러주신 거에 되게 고마웠었고, 어, 잊고 있었는데 내가 되게 연극하고 싶구나 이런 생각이 또 새삼 들어서 사실 지금 심경이 많이 좀 복잡한 상태입니다.
어, 그치만 또 당장 내일 출근을 하고 또 제 현실을 살아야 되니까 또 잘, 어, 주어진 일상을 잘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엘라 씨도.
아, 네. 저도 오랜만에 대본을 봤는데요. 그리고 연극 놀이도 같이 했는데 이혼해서 꼭 코뿔소는 꼭 다시 한번 읽어보려고 하고요. <laughs> 아, 그 앵무새 죽이기도 어, 다시 읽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재밌었습니다. 네.
네. 이 주간 활동을 진행해 봤는데요. 두 분을 모시고 이렇게 활동을 진행하고 같이 하면서 저도 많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매너리즘까지는 아닌데 약간 힘들 때도 있고 뭔가 이렇게 지칠 때도 있는데 이번 촬영이 사실 이번 출, 이런, 이번 신나는 토요일 그 연극으로 떠나는 모험을 준비하는 과정도 순탄치만은 않았거든요. 걱정도 되게 많았고 어, 어떻게 하면 될까 그런 고민 속에서 진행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시간이 이렇게 막 후딱후딱 지나가고 이 녹화하는 내내 너무나 즐겁고 어, 이런 이야기 나누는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에너지가 그대로 저희들에게 그리고 이 화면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에게도 전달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어, 활동과 소감과 함께 또 활동 정리 말씀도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뭐 저희가 뭐 모험이라는 걸 저는 뭐 이게 어렵게 표현하고 싶진 않고요. 저희가 연극 얘기를 한다고 했지만 사실은 저희는 이제 연극하는 사람들, 연극을 좋아하는 사람들, 연극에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얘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사람 얘기죠. 사람 얘기가 사실은 이제 어 그것이 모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언제든지 이런 모험을 자주 떠날 수 있는 어 그런 날이 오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뭐 윤지 씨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조만간 또 연락드릴 테니까 저희와 함께 연극으로 모험을 떠나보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마지막으로 어, 이 화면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연극 어, 해볼까 말까 이렇게 망설이시거나 혹은 한번 해볼 하여튼 이런 연극에 대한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늦었다고 생각할 때 진짜 늦었습니다. 얼른 하세요.
<laughs> 저 방금 순간 박명수 씨가 온 줄. <laughs> 늦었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진짜 늦은 거다. <laughs> 네. <laughs> 요점은 지금 바로 도전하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네, 시우터로 연락 주세요. 네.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전화번호.
<laughs> 네.
코뿔소, 코뿔소.
<laughs> 네.
코뿔소 첫 작품에 함께할 사람 모집합니다.
네, 코뿔소와 앵무새 죽이기에 출연하실 배우분들을, 시민 배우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언제 올릴지 몰라요. <laughs> 자, 아무튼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삼 주간 진행을 하면서 한 번도 하지 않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예, 보고 계신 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사단법인 성남민예총 채널하고요, 시우터티비 채널 어, 보고 계신 채널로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로서 세 번째 시간, 연극으로 떠나는 모험 세 번째 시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인사할 건데요. 지난주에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네.
네, 네. 연극으로 떠나는 모험하고 나가는 거예요. 자, 준비하시고 연극으로 떠나는 모험! 안녕!
현대사회 속에서 연극이란 톱니바퀴에 낀 작은 모래알과 같다. 연극은 현실이란 거대한 톱니바퀴 속에 낀 작은 모래알처럼 현실을 불편하게 만든다. 현실을 실제적으로 변화시키진 못해도 쳇바퀴처럼 도는 불온한 일상이란 톱니바퀴에 건강한 긴장감을 불어넣으며 삶의 의미를 되새겨준다. 음, 여러분들의 일상에 어, 불편하지만 음, 건강한 긴장감을 불어넣어주는 존재가 있으실까요? 그렇다면 그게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영상이 여러분들 일상에 어, 잠시나마 건강한 긴장감을 불어넣어주는 영상이 되길 바라면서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